서태지와 BTS 팬들이 떠난 이유? 그런데 그들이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김용빈과 손빈아의 무대였다. 트롯 무대가 아닌 줄 알았던 사콜세븐. 그날의 충격적인 반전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카메라가 천천히 스튜디오를 비추며 관객들의 숨죽인 표정을 포착한다. 그리고 갑자기 티더블유에스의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가 흐르기 시작한다. 이게 진짜 트롯 방송 맞아? 제작진조차 놀란 이날 무대는 기존의 형식을 완전히 뒤집어버렸다. 무대 중앙에 선 건 TOP6, 그리고 그 중에서도 김용빈의 존재감은 단연 압도적이었다. 깔끔한 블랙 수트를 입고 아이돌 못지않은 칼군무를 선보이는 그의 모습은 트롯 가수라는 말로는 더 이상 설명이 되지 않았다. 그는 완벽한 무대 장악력을 가진 kpop 무대의 주인공이었다. 그와 함께 고민 중독을 부른 최재명의 파격적인 무대도 압권이었다. 큐더블유이알의 중독성 강한 멜로디를 완전히 자신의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무대가 끝나자마자 이건 재명이니까 가능한 무대야 라는 찬사가 터져나왔다. 그리고 그 순간 관객석에서 들려온 한 목소리, 서태지를 떠난 건 처음이었다. 그런데 김용빈을 보고 깨달았다. 지금 내 마음은 트롯에 있다. 이 고백은 단순한 팬심의 이동이 아니었다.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중심에 있던 아이돌 팬이 스스로의 감정을 인정하며 트롯 가수에게 마음을 열었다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김용빈은 단지 잘생긴 트롯 가수로 불리기엔 너무 많은 무기를 지니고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아이돌의 세련됨과 트롯의 깊이를 동시에 전달한다. 별표 별표, 노래는 김용빈이 더 잘한다. 별표는 말은 그저 팬심의 외침이 아니었다. 실제로 이날 무대에서 김용빈은 고음의 안정성, 감정선의 깊이, 그리고 안무까지 완벽히 소화하며 트롯계와 K-팝계를 동시에 매료시켰다. 또 다른 장면에서는 한 여성 관객이 카메라 앞에서 고백한다. BTS 뷔의 팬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손빈아가 좋아요. 이 말에 손빈아는 단 한 문장으로 심장을 저격했다. 이제 오빠만 봐야 돼요. 전형적인 아이돌 멘트였지만 트롯 팬덤의 심장을 정확히 꿰뚫었다. 사콜세븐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다. 티오피식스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출연자가 아닌 아이돌을 뛰어넘는 트롯 퍼포머로 재탄생하고 있다. 이번 방송에서는 K-팝에서 볼 수 있는 무대 장치, 카메라 무빙, 아이돌식 조명까지 총동원되었으며 무려 이백만 원 이상이 들어간 무대 연출이 있었다는 비하인드도 전해진다. 이 모든 것은 별표 별표, 트롯도 충분히 현대적이고 젊고 멋질 수 있다. 별표는 하나의 메시지를 위한 기획이었다. 방송이 끝난 후 팬카페와 커뮤니티는 김용빈이 서태지를 뛰어넘었다는 표현, 이제는 수긍된다. 손빈아의 무대에서 아이돌 팬 시절 감정이 되살아났다. 최재명의 큐더블유이알 무대는 진짜 충격 그 자체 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특히 사십에서 육십 대 여성 시청자들은 이제는 트롯도 우리 딸이랑 같이 본다 는 리뷰를 남기며 세대 간의 음악적 연결고리가 형성됐다는 점에서 프로그램의 성과를 증명했다. 이날 방송은 단순한 티비쇼가 아니었다. 그것은 트롯과 kpop, 과거와 현재, 팬과 무대가 하나가 된 순간이었으며 그 중심엔 김용빈, 손빈아, 그리고 최재명이 있었다. 이들은 더 이상 트롯 가수로만 정의되지 않는다. 그들은 트롯을 넘어서는 차세대 K컬처 아이콘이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사콜세븐이라는 무대였다. 서태지 팬도, BTS 팬도 결국 김용빈과 손빈아 앞에서 눈물을 흘렸다. 지금 트롯은 더 이상 어른들만의 음악이 아니다. 그리고 당신이 다음으로 빠져들게 될 가수. 그 이름은 바로 김용빈입니다. 김용빈과 손빈아의 무대는 단순한 트롯 경연의 차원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 문화에 새로운 화두를 던졌다. 특히 이번 사콜세븐 아이돌 특집은 단순한 콘셉트 소화가 아닌 기존 트롯 팬층과 아이돌 팬층 사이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서태지를 떠올리게 한다는 김용빈의 무대, 그리고 비티에스 뷔의 팬이 손빈아를 사랑한다고 고백한 장면은 단순한 우연일까? 어쩌면 지금까지 우리가 세대 음악이라며 고정시켜왔던 트롯이라는 장르의 정의 자체가 바뀌고 있는 건 아닐까? 김용빈은 과연 단순한 트롯 가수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의 존재감은 아이돌 못지않은 에너지, 정통 트롯 이상의 서정성, 그리고 대중성과 완성도를 모두 갖추고 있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새로운 형태의 아티스트를 마주한 것 아닐까? 그렇다면 이 변화에 대중은 어떤 방식으로 반응해야 할까? 여전히 트롯은 어른들의 음악으로만 인식되어야 할까? 아니면 이제는 아이돌 팬도 젊은 세대도 함께 향유할 수 있는 보다 유연한 장르로 받아들여야 할까? 이 질문은 단순히 음악의 영역을 넘어 세대 간 소통의 본질까지도 건드리는 중요한 화두가 된다. 과연 김용빈, 손빈아, 그리고 최재명은 앞으로 어떤 무대로 이 변화를 끌고 갈 것인가? 그들이 펼치는 다음 챕터가 기다려지는 이유다. 분석 및 평가 스타일 이. 담백한 해설 플러스 비평 중심. 사콜세븐은 이번 아이돌 특집을 통해 확실한 실험을 시도했다. 트롯이라는 전통 장르의 아이돌 문법을 결합시킨 이 구성은 명백히 위험부담이 있는 시도였지만 결과적으로는 큰 성공을 거두었다고 볼 수 있다. 무엇보다 김용빈의 무대는 트롯의 새로운 얼굴을 제시했다. 트롯의 감성과 서사를 기반으로 하되 무대 구성과 표현력은 kpop 아이돌의 틀을 과감히 차용한 방식은 매우 인상 깊었다. 이는 단지 외형적인 융합이 아니라 트롯의 정체성 자체를 재해석하는 새로운 접근이라 할 수 있다. 한편 손빈아와 팬의 감정 교류는 이 방송의 감정선을 확실히 살렸다. 단순한 멘트 하나였지만 이제 오빠만 봐야 된다 는 말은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잊고 있던 설렘을 다시 상기시키기에 충분했다.
하지만 이러한 융합 시도가 장기적으로 유지될 수 있을지는 여전히 미지수다. 일회성 흥행인지 아니면 트롯의 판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은 남는다. 그렇다면 지금 트롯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 김용빈과 같은 하이브리드형 아티스트들이 만들어가는 길이 정답이 될 수 있을까? 시청자와 대중의 반응이 그 열쇠가 될 것이다. 그 시절 아이돌을 좋아했던 팬들이 왜 이제 와서 트롯에 눈길을 주는 걸까? 사콜세븐에서 보여준 김용빈과 손빈아의 무대는 단순히 멋있었다는 평가를 넘어서 팬심 자체를 뒤흔들었다. 서태지를 좋아하던 이가 김용빈이 더 잘 부른다 고 말했고, 비티에스 뷔의 팬이 이젠 손빈아 라고 외쳤다. 이건 단순한 유행인가? 아니면 팬덤 구조의 진짜 변화인가? 그렇다면 김용빈은 어떻게 이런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었을까? 단지 노래를 잘해서일까? 아니면 팬들이 감정적으로 동조할 수 있는 진심이 있었기 때문일까? 손빈아의 한마디 멘트가 왜 이렇게 강력하게 작용했는지, 우리가 음악에서 무엇을 찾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 또한 트롯이 젊은 세대와 다시 만나는 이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세대를 초월한 음악이라는 말이 이제는 형식이 아닌 진심으로 다가오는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이 변화의 중심에는 언제나 무대 위 아티스트가 있었다. 지금 우리는 단지 트롯의 변화가 아닌 대중문화의 전환점을 목격하고 있는 건 아닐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건 그냥 트롯 무대가 아니었어요. 김용빈이 아이돌 무대에서도 저렇게 완벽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삼십 대 여성 시청자, 트롯 입문 팬, 서태지를 이십 년 넘게 좋아했는데 오늘 김용빈 무대를 보고 나니 그 시절 감정이 다시 떠올랐어요. 심지어 노래는 김용빈이 더 잘한다는 말도 공감됩니다. 사십 대 남성 시청자, 기존 록팬, 손빈아 멘트에 진심 심쿵했어요. 이제 오빠만 봐야 돼요라니, 이게 진짜 아이돌급 팬 서비스 아닙니까? 트롯에서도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니 충격이에요. 이십 대 여성, 비티에스 뷔 팬 출신, 아들이랑 같이 봤어요. 처음으로 같이 즐길 수 있는 트롯 방송이었어요. 세대 차이 없이 웃고 감동하고 정말 고맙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오십 대 어머니 시청자, 전문가 평론가 반응. 김용빈은 단순히 트롯계에 떠오르는 신성이 아닙니다. 그는 트롯과 K-팝의 중간지대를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는 하이브리드형 아티스트입니다. 이번 무대는 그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였습니다. 이지은 대중음악 평론가, 사콜세븐이 시도한 이번 아이돌 특집은 단순한 컬래버레이션 그 이상입니다. 팬덤의 이동, 장르 간의 해체, 감성의 전이까지 모두 함유하고 있는 사회문화적 실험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박재범 문화콘텐츠학 교수, 최재명의 큐더블유이알 무대는 단순히 잘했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트롯 가수가 신인 아이돌의 곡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재해석할 수 있다는 건 무대 기획과 곡 해석 능력 모두 뛰어나다는 뜻입니다. 김성우 방송 연출가,